자, 그 다음에 이제 국가의 기능에 대해서요. 국가의 기능. 자, 요걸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니까 국가론, 그러니까 국가가 해야 할 일, 국가의 역할에 대해서 두 가지 또 관점이 존재합니다. 자, 하나는요, 일단 약영국, 그 소극적 국가론이 있고 또 하나는 적극적 국가론이 있어요. 이 소극적 국가론은 우리가 다른 말로 야경국가라고 하는데, 야경국가는, 자, 야간에, 국가는 야간에 경찰 역할만 하면 돼. 예. 그러니까 너무 적극적으로 개입하려고 하지 말고 야간에 경찰 역할만 하면 돼. 그래서 자, 국방이나 치안 등 최소한의 기능만 수행해라. 이게 야경국가론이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다른 말로 작은 정부론이라고 얘기를 하는 거고요. 그래서 국가 역할을 굉장히 소극적으로 제한하는 것을 우리는 소극적 국가론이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적극적 국가론이라는 게 있어요. 적극적 국가론은 국가 역할을 굉장히 적극적으로 이제 할 필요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것을 우리가 복지국가론이라고 얘기하는데, 다른 말로, 자, 이거는 뭐냐면 국가가 국민들의 복지를 증대시키기 위해서 뭐 사회보장제도를 한다든가 적극적으로 개입하라는 거예요. 자, 국민들에게 적극적으로 개입해라 라는 겁니다. 그래서 자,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야경국가, 이 작은 소극적 국가로는, 자, 시장에 모든 걸 맡기고 정부는 개입하지 말아라 라고 하는 시장 중심적 사고가 깔려 있는 겁니다. 소극적 국가로는. 반면에 복지국가를 지향하는 적극적 국가로는, 자, 시장 중심에서, 자, 시장 중심뿐만 아니라 거기에 뭐도 포함되어야 된다? 정부가 개입하는 것도 포함되어야 된다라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요 표로 마지막 좀 정리를 한번 해볼게요. 자, 소극적 국가로는 자, 국가는 국민의 생명과 재산을 보호하고 질서를 유지하는 등 기본적인 기능. 여기서 얘기하는 기본적인 기능이 뭐예요? 치안과 국방 정도를 얘기하는 겁니다. 그쵸? 이런 기본적인 기능만 하고요. 그러니까 즉 야간에 경찰 역할만 하세요. 그리고 나머지는 자, 개인의 경제적, 개인 또는 시장, 개인 또는 시장의 경제적 자유를 보장해라. 간섭하지 말아라 라고 하는 입장을 띠고 있습니다. 이거는 여러분 18세기에 형성된 국가관이라고 볼 수가 있고요. 유럽에서. 그 다음에 요 적극적 국가로는 19세기 이후, 네, 정확히 얘기하면 20세기에 좀 가깝죠. 20세기. 자, 19세기 이후 정도 이렇게 대략 말씀을 드릴게요. 아니면 정확히 표현하는 게 낫겠습니다. 차라리. 정확히 표현해서.
자, 정확히 이거가 소극적 국가론이 18세기의 주류적 사고였다면, 자, 적극적 국가론이 20세기의 주류적 사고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 19세기는 약간 애매해요. 과도기적 상황이라서. 자, 그래서 적극적 국가론은 국민 전체 행복을 실현하기 위해 국가의 역할을 제한하지 말고 확장해야 된다라고 보는 거. 확장해야 된다. 그렇죠? 자, 그 다음에 그거를 이제 우리가 복지국가론이라고 얘기를 하고요. 그 다음에 정부가 적절하게 시장에 개입을 해야 됩니다. 정부의 적절한 시장 개입. 정부 개입을 강조한다. 이건 여러분 이제 우리가 경제 파트에서 좀 공부를 할 건데요. 경제 파트에서 공부를 할 건데, 자, 이 소극적 국가 간의 주된 학자가 바로 아담 스미스예요. 아담 스미스. 우리가 경제 파트에서 또 자세히 공부하겠지만 아담 스미스는 기본적으로 그냥 내버려 둬라. 시장에 모든 걸 맡겨라. 그러면 시장 가격이라는 이름에 보이지 않는 손이 모든 것을 결정해 줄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고요. 근데 케인즈가 이제 등장했을 때의 세계는 아담 스미스의 바람대로 그렇게 되지 않았죠. 모든 걸 시장에 맡겼더니 잘 해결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결국엔 대공황이라는 것이 발생했습니다. 그래서 뭐하냐? 이제 정부가 개입해야 된다. 정부가 개입해서 사람들 주머니에 돈을 채워야지만 경제는 다시 살아날 수 있다. 정부야 적극적으로 개입해라. 아담 스미스는 정부야 개입하지 말아라. 가만히 좀 있어라. 라고 하는 것이라면 케인즈는 개입해라. 개입해서 뭔가 문제를 해결해라. 이렇게 국가의 역할과 기능을 보는 관점이 크게 소극적으로 보는 관점과 적극적으로 보는 관점 두 가지가 있습니다. 되셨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자, 그 다음에요. 이제 사회계약설에 대한 공부를 좀 해야 되는데, 요거는 잠깐, 이건 내용이 너무 많아서 잠깐 끊었다가 다음 시간에 이어서 사회계약설에 대한 이야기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OT 때도 말씀드렸지만, 좀 이렇게 너무 이렇게 많은 양을 하려고 하지 마시고 너무 또 많이 걱정하지 마시고 이 수업만 잘 따라오시면서 혹은 이 기본서에 있는 내용만 내가 잘 숙지를 해야 되겠다 이런 마인드로 시작하시면 되겠습니다. 저는 저의 주된 역할은 여러분이 어떤 건 공부해야 되고 어떤 건 공부하지 말아야 되고 어떤 또 공부해야 될 것들은 어떤 방식으로 암기를 하셔야 되고 그리고 왜 중요하고 뭐 이런 것들을 안내하는 역할이 저의 주된 역할이라고 생각합니다. 실질적으로 암기하시고 정리하시고 그런 건 사실은 어떻게 보면 여러분들의 이제 역할이죠. 여러분들 스스로 공부하시면서 하는 거죠. 어쨌든 그거를 저는 성심성의껏 도울 생각이 있습니다. 이 본 강의를 통해서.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본 강의를 잘 따라오면서 자, 그런 도움을 좀 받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여러분 또 다음 시간에 사회계약설부터 함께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되셨죠? 자, 수고하셨습니다.